안녕하세요. 김혜령입니다. 오늘은 색채타로 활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제 채널에 색채타로 그 기초 강의가 이미 업로드되어 있죠. 아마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우선 먼저 그 차크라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는 그 기초 강의를 꼭 먼저 들으신 다음에 이 활용법을 들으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 그 색채 카드의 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색상은 우리 인체의 차크라와 연관이 되어 있고 그 차크라에 대한 설명이 첫 번째 기초 강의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에는 색의 음과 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어떤 미술 심리나 색채 심리나 이런 컬러 테라피에서 그 색에 대한 어떤 성격이라든지 뭐 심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정보가 이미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 음과 양의 개념으로 보는 그러한 시각은 제가 봤을 때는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또 색채 타로 강사님들도 많으실 텐데 이 음, 양과 차크라에 관한 것을 가장 강조해서 강의하는 게 이제 제 강의의 특징인데요. 이 음양이 매우 중요하고 또 혹시 사주 명리학을 먼저 공부하신 다음에 이 그 타로 쪽을 공부하신 분들한테는 더더욱 음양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좀 더 빨리 색채 타로를 좀 쉽게 와 닿으시고 또 활용하실 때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음, 양뿐만 아니라 오행이라는 개념 있죠. 그래서 목화, 토금수라는 개념으로도 물론 이 색을 분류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떤 게 음이고 어떤 게 양인지를 말씀을 드리면 이 무지개 색에서 이 중심이 되는 게 이 녹색이죠. 여러분, 녹색은 심장 차크라와 연관이 되어 있고 그 음과 양이 같이 섞여 있습니다. 양에 해당하는 노란색과 음에 해당하는 파란색이 섞여서 두 가지 양과 음이 함께 혼재되어 있고 그래서 기본 키워드도 밸런스, 균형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심장 차크라에 상응하는 녹색을 중심으로 해서 이 녹색 아래쪽에 있는 1차크라, 2차크라, 3차크라의 색은 양이라고 보실 수 있고, 자, 그 녹색을 중심으로 해서 그 위 상위 차크라, 그러니까 이제 5, 6, 7이 되겠죠? 5, 6, 7 차크라. 신체에서는 이 5, 6, 7 차크라는 머리 쪽으로 가까워지는 거고요. 노랑, 주황, 빨강으로 갈수록 어디로? 네, 인간의 우리의 하체, 또는 생식기 쪽 또는 땅과 가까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 머리 쪽에 가까워진다고 하는 이 음의 색들은 하늘과 가까워지는 것이고요. 그래서 양적인 색깔들은 좀 더 현실적인 것과 연관이 있고요. 이 음적인 색들은 좀 더 이성적이거나 이상 또는 관념적인 것, 철학적인 것, 영성, 정신세계 이런 것들과 좀 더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각각의 색깔로 들어가면 조금 다른 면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음양의 개념은 이것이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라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기 빨강, 노랑, 자, 빨강, 주황, 노랑이 양이지만 같은 빨강색에 있어서도 어떻습니까? 좀 더 양적이고 좀 더 음적인 색을 구분할 수 있죠. 가장 이렇게 쉬운 예로 들 수 있는 게 바로 파랑색입니다. 여러분, 파랑 3번은 당연히 우리는 음의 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파랑색 3번은 음이지만 여기 보시면 어때요? 1번과 2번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1번, 2번은 3번에 비하면 아주 많이 양적인 기운이 들어있습니다. 예, 흰색이 많이 보이시고, 그죠? 훨씬 가볍죠. 그래서 상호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음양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양의 특성은 뭔가, 음의 특성은 뭔가를 말씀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양의 특성은요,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빨강, 주황, 노랑은 색깔이 어때요? 밝아요. 파랑, 남색, 보라 쪽은 어때요? 색이 좀 차분하고 어두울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7가지 색 이외에 다른 카드들 있잖아요. 다른 색들도 음양을 물론 나눌 수 있는데, 자, 조금 밝은 느낌이 나는 것은 양이라고 생각하시고 어두운 느낌이 나는 것을 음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어떤 색에 이런 노란색이라든지 흰색이 많이 섞이게 되면 어떨까요? 양에 가까워지는 거죠. 어떤 색에 이런 파란색이나 남색 또는 검정색, 회색이 계속 섞인다면 그 색들은 점점 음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양의 색은 명도가 높고 음의 색은 명도가 낮습니다. 이것은 채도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명도에 관한 문제죠. 물론 채도에도 어떤 색이 이제 계속 섞일수록 채도는 떨어지는 건데, 자, 일단은 지금은 그냥 음양만 말씀을 드리면, 자, 양의 특성은 남성적인 거예요. 음의 특성은 여성적인 겁니다. 자, 양의 특성이 남성적이다라고 했는데 좀 다시 말하면 양은 팽창하려는, 그죠? 팽창하려고 하고 이렇게 확산되고 상향하려고 하는 기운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어떤 행동으로 본다면 상당히 적극적이고 행동력이 있는 칼라죠. 그래서 아래 차크라로 내려갈수록 행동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상황, 어떠한 나의 에너지가 외부 세계로 향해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의 방향성이 외부로 향해 있다라고 한다면 양적인 색이고, 음의 색들은 무슨 의미냐면 그 에너지의 방향성이 외부 세계가 아니라 내면 세계로, 네, 내면, 나의 내면, 나의 생각, 내 어떤 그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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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사숙고하는 그런 에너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양적인 것은 남성적이다라고 했는데요. 이 양적인 카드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어떤 상황이 바쁘게 움직여지고 있고 실질적이고 굉장히 실질적으로 매우 활동적으로 뭔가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응하는 방식, 대응하는 행동 전략이 양과 음은 다릅니다. 양은 어떠냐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일단 어떻게 해요? 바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행동이 먼저 나가죠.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자, 음은 어떨까요? 한 발짝 다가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한 발짝 뒤로 물러섭니다. 왜냐하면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먼저 행동이 나가지 못해요. 음적인 색들은 일단 한 발짝 밖으로 가서 좀 객관적으로 상황을 살펴보려고 하고, 우선 머릿속에 이 상황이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가 머릿속에 한번 밑그림이 그려져야만이 움직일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양적인 사람이 봤을 때에는 좀 답답할 수도 있죠. 그러나 음적인 사람들이 양적인 사람을 봤을 때에는 머리가 없는 사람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적이다라고 하는 에너지는 뭐냐면 양이 팽창이라면 음은 수축하는 것이고 수렴하는 것이고 가라앉는 것이고 생각하는 것이고 관념적인 것이고 분석하는 것이고 심사숙고하고 매우 신중하고 반응이 느립니다. 그리고 의사표현과 감정표현도 조금 간접적으로 하죠. 양의 색들은 의사표현과 감정표현을 직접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좀 더 다변적이고 말이 많은 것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양입니다. 음은 말수가 적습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이론적인 어떤 그 논쟁을 펼쳐야 될 때는 철저하게 준비를 한 상태에서 음이 훨씬 더 말이 체계적이고 길고 세세하게 설명하고 이럴 수 있죠. 이제 그렇게 굉장히 어떤 그 지식 정보를 바탕으로 하는 대화를 한다면 양이 음한테 이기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주로 질문받는 게 뭐예요, 여러분? 애정이 많아요. 그렇죠? 애정운에서 양적인 색이 많이 나왔다는 것은 그 두 사람의 거리감이 가깝다라는 뜻입니다. 자, 거리감이 가깝다라고 하는 것은 친밀하다 또는 자주 만난다, 예, 데이트도 자주 한다. 음적인 색이 나온다면 어떨까요? 두 사람의 거리감이 멀다 인 겁니다. 멀다는 것은 어떤 걸까요? 심리적으로 멀다 또는 물리적으로 멀다 또는 자주 만나는 사이가 아니다 또는 열정적인 사랑이었었는데 이제 많이 서서히 식어가고 있다, 멀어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양적인 색이 활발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일도 많고 분주하고 바쁘겠죠? 그렇다면 선생님, 양적인 색이 많이 나오면 비즈니스도 잘 되고 돈도 잘 벌겠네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대체로 그럴 수 있으나 우리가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주 바쁘고 열심히 일을 했을 때 항상 돈을 많이 벌었나 라고 생각해 보면 아닐 수도 있죠. 그리고 실제 일 때문에 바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일로 분주한 것인지 그런 것도 살펴봐야 되고요. 네, 음적인 일이, 그러니까 이제 음적인 카드가 많다는 것은 어쨌든 뭔가가 좀 잘 돌아가지 않고 저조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사람의 어떤 직업이 뭐냐에 따라서 그것은 또 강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일단은 여기에서 이제 그 녹색을 중심으로 했을 때에도 녹색에서도 좀 더 양적인 색깔이 있어요. 그죠? 양. 예. 그리고 좀 더 음적으로 가고 녹색 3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 이제 당연히 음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 사람과 사람의 궁합을 볼 때에도요. A가, 자, 여자가 양적인 색이 많다. 근데 또 남자도 양적인 색이 많다. 그러면 둘이 굉장히 좀 남들이 다 아는 연애, 그죠? 그러니까 금방 노출되고, 아, 이 사람들 둘이 사귄다는 걸 주변 사람이 다 알 것이고, 또 열정적으로 이제 연애를 하는 커플이기 때문에 초기에 어때요? 자주 만날 거고, 그러다가 또 쉽게 실증날 수도 있고. 그런데 둘이 비슷한 성향이 같이 있기 때문에 어때요? 처음에 좋을 때 굉장히 이게 동질감을 느껴서 불붙을 수 있으나 그런 것이 오래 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좀 다른 면에 더 강하게 끌리기도 하니까요. 근데 이제 음적인 커플이 만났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신중할 것이고, 뜨거워지는데도 시간이 걸릴 거고, 그죠? 아마 굉장히 마음을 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만약 어느 한 대상은 양적이고 어느 한 사람은 음적이다라고 한다면 서로 성향이 달라서 친해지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 서로 다른 성향이 서로를 끌어당겨서 그것이 이제 그 보완이 된다면 또 아주 좋은 궁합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물론 궁합은 단지 음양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보는 것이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이 음과 양을 이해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목화토금수로 나눌 수 있다고 했을 때에 당연히 빨간색은 뭘까 될까요? 빨강 주황은 화가 되겠죠. 자, 노란색은 그럼 어떤 색일까? 노란색은 빨주노까지 밝아요. 명도. 그리고 노랑이 명도는 제일 밝습니다. 그만큼 눈에 잘 띄고 명도는 가장 밝은데 이 노란색이 그 태양을 상징해요. 예, 그래서 이것을 태양을 상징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역시 이것도 오행으로 보면 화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이 빨강 주황과 노랑은 어떻게 다를까? 같은 화인데 그것은 자, 이 빨간색은 열기이고요. 노란색은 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밝은 거고요. 노란색은. 빨간색은 어떤 걸까요? 뜨거운 거죠. 많이 다릅니다. 네. 그래서 빨간색의 뜨거운 것은 굉장히 열정적이고 뭔가를 성취하려고 하는 힘이고 이렇게 보는데요. 노란색은 정신적으로 가지고 있는 강한 의지, 미래에 대한 어떤 희망, 예, 내가 하나 목표하고 있는 것을 끝까지 가려고 하는 정신력, 이렇게 좀 정신적인 것에 해당이 많이 되죠. 그리고 지혜라든지 이런 걸 상징하고요. 그래서 이제 폭넓게 본다면 빨강과 주황과 노랑은 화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목은 어떤 걸까요? 목은 그 목이 나무를 상징한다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니까 녹색이 당연히 목에 해당이 되겠죠. 예, 연두색부터 중간색 그리고 녹색. 자, 그러면 목, 화, 토. 자, 토는 어떤 걸까요? 예, 여러분 토를 상징하는 색은 황색과 ochre라고 써있어요. 영어로 황색과 카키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이 땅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지금 여기 무지개 색에는 없습니다. 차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그게 이제 토가 될 거고요. 목, 화, 토 그러면 금이 있어야 되는데 금은 여기서 이제 우리 오행 배울 때 여러분 금은 흰색, 그죠? 수는 검은색 이렇게 배우는데 그 개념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여기서는 금은 금에 해당하는 것이 그냥 이 그 금속성의 어떤 물질 이렇게 본다면 금, 은, 동이 금에 해당하겠지만 어떤 그런 과감한 결단력이라든지 이런 의미로서의 그 금을 생각한다면 또 역시 매치가 좀 잘 안 됩니다. 그것은. 그래서 목화는 딱 매치가 잘 돼요. 목화토는 매치가 잘 되고, 수는, 여러분 수는 검은색인데 그렇다고 검정색이 그럼 수를 상징하느냐? 그렇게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은 우리가 흔히 물색 하면 어떤 색이에요? 실제 남색을 예전에 물색이라고 부르기도 했죠. 바다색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물에 해당하는 거는요, 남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냉철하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것을 금의 어떤 특성으로 본다면 뭐 파란색이 또 그렇게 이제 대응을 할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실제 카드 뽑아보면요, 정화라든지 화기가 좀 강한 분들, 정화 병화에 해당하는 분들이 이쪽 카드, 레드, 네, 또 주황 이런 색들 잘 또 뽑으시고 성격대로 뽑아요. 그리고 또 그 사주에 수가 많은 분들이 그 물색을 좀 남색 계열이라든지 이런 색들을 좀 많이 뽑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 음과 양을 얘기하면서 이제 그 어떠한 그 변화를 질문할 때, 이제 이사를 간다든지 이직을 한다든지 이런 변화를 질문할 때 너무 음색이 많이 나오면 여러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못 간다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왜냐면 음은 움직이지 않는 거거든요. 그 현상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고 응축되는 것이고, 그죠? 아래로 가라앉는 것이고 행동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동이나 어떤 변화를 물어봤는데 양적인 색이 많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예, 그런 경우에는 아, 이동할 수 하게 될 것이다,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대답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겁니다. 네, 그렇지만 양적인 색이 많으니까 아, 굉장히 활발하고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돈도 잘 벌겠구나 이렇게 좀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지는 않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오늘은 음과 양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